Hello everyone. 음, 오늘은 본문의 마지막 부분을 할 거예요. 자, 우리 책 몇 페이지? Yes. Open your book, page nineteen. 십구 쪽 봅니다. Page nineteen. 오케이. 자, 먼저 우리 한번 쭉 어, 읽는 것을 잘 집중해서 들어보겠습니다.
So, do you want to find a dream and realize it? Here's some advice to help you. First, follow your heart. Think about what you like to do and what makes you happy. In my case, it was taking pictures of stars. Second, work hard. Pursuing a dream is not easy. I became a photographer through hard work. Third, be bold. You need courage to make decisions that will change your life. I was afraid, but I took a chance. I truly hope you can find a dream, pursue it, and live it.
자, 이제부터는 본문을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So, do you want to find a dream and realize it? So, 뭐죠? 그래서 do you want to find a dream? 꿈을 찾고 싶습니까? 그리고 realize it, 그것을 realize 하고 싶니? 자, realize 뜻이 뭐였죠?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뜻은 알아차리다. 또 두 번째, 실현하다. 우리 여기에서는 그 꿈을 알아차리다 보다 꿈을 찾았으니까 그 꿈을 실현하다 라고 해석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겠죠. 너 꿈을 찾고 실현하고 싶니? 음. Here's some advice. 음. 자, some advice가 있다. 뭐 할 advice? 너를 to help. 뭐 할? 도울, 그치, 도와줄 advice가 있다. 그래서 우리 to help you, 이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 some advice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 즉 to부정사는 어떤 어떤 품사를 대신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형용사적 용법이라는 것은 어떤 품사를 대신했다는 얘기예요? 형용사의 품사를 대신해서 명사를 꾸며주었다. Okay, here's some advice. 뭐 할? To help you. Okay, first, follow your heart. 먼저 뭘 하래요? 너의 마음을, 너의 심장을 따라가라. 여기 동사가 먼저 나왔다는 얘기는 명령문 뭐뭐 해라. 이렇게 해석하면 되죠. 너의 심장을, 너의 마음을 따라가라.
Think about. 자, 생각해봐라. 뭐를 생각해? 뭐에 대해서? What you like to do and what makes you happy. 자, 뭐랑 뭐 A와 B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아라. 자, follow, think 이렇게 명령문이 나왔습니다. 자, 뭐에 대해서? What you like to do. 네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네가 무엇을 하기를 좋아하는지를, 그쵸? 여기도 의문사, 주어, 동사의 형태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간접 의문문이에요. 자, 우리 간접 의문문은 나중에 문법 시간에 한번 좀 더 자세히 한다고 했어요. 자, 여기 이거와 and 그리고 또 뭐가 있죠? What makes you happy? 무엇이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지를. 자, 자, 우리 일단은 여기 A하고 B 이 두 가지가 이 about이라는 전치사의 목적어이고요. 두 개가 이제 의주동 간접의문문 두 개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이 밑에 한번 또 하나 볼게요. make 사역동사, 이 목적어, 목적보어 자리에 형용사로 왔죠. 사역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 원래 동사 원형이 오는데 근데 이렇게 make는 동사 원형이 오는 경우 말고 이렇게 형용사도 목적격 보어 형태로 올 수가 있어요. 자, think about, 생각해봐라, what you like to do and what makes you happy. 여기서 what은 여기 do의 목적어 역할, 여기서 what은 주어 역할. 그러면서 동시에 의문사 역할. 그래서 선생님, 앞에는 여기 간접의문, 의문사, 주어, 동사 알겠는데 뒤에는 의문사, 주어가 어디 있죠? 자, what이 의문사임과 동시에 주어 역할을 하죠. 무엇이, 그치? 의문사임과 동시에 주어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의주, what이 의주예요. 의주, 그리고 동, makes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음, 그 다음 넘어갈게요. In my case, 나의 경우에 그것은 taking pictures of stars. 사, 어떤 사진을? 별에 대한 사진을 찍는 것이었다. 그것이 뭐예요? 그것이. 그것은. 그것은 바로 이거를 의미하죠. 어. 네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무엇이 널 행복하게 만드는지 그것. 요만큼 요 가로 부분이 it을 말하죠. 이것은 어, 별의 사진을 찍는 것이었다. 나의 경우에는 그렇다. 자, 여기까지 판서 해봅니다. 교과서에 앞에 내용을 다 씁니다.
자, 다음 볼게요. Second. 처음에는 그렇게 하라고 했고요. Second, work hard. 열심히 일하세요. Pursuing a dream. 뭐 하는 것은 꿈을 pursuing, 추구하는 것은 여기 pursue, pursue가 뭐죠? 추구하다라는 동사예요. 거기에 ing를 붙여서 추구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 나왔습니다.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하죠? is예요, are예요? is. 단수 취급합니다. 동명사 주어는 삼 인칭 단수 취급해서 is 나왔습니다. Pursuing a dream is not easy. 쉽지 않습니다. 음. I became a photographer. 나는 사진작가가 되었어요. Through hard work. 뭐를 통해서? 아주 고된 노동을 통해서, 아주 열심히 일을 해서지. Through hard work 하면 고된 노동을 통해서, through 음, 그걸 통해서 사진작가가 되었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third, 세 번째 뭐 해라? Be bold. 자, 계속 명령문 나오지. 뭐 해줘라? 어? bold 뭐예요? Bold 하면 우리 한글에서 선생님 B라고 되어 있는 두껍게 하는 그것도 bold 맞는데 여기서 bold는 대담해져라 그런 뜻이죠. You need courage. 너는 뭐가 필요해? Courage. Courage가 뭐였죠? 용기. 너는 용기가 필요하다. 뭐 할 용기가 필요하냐면 to make decision. 아, 뭐 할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decision, make decision 하면은 우리 결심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서, 결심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사적으로 뭐뭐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럽네요. 너는 용기가 필요해. 뭐 하기 위해서? 결심하기 위해서, 결정하기 위해서. 무엇을 결정하기 위해서? That 이하한 것을 결정하기 위해서. 그래서 that, 어, that 이하가 여기 앞에 있는 decision이라는 명사를 꾸며줍니다. 여기서 that은 주격 관계대명사고요. 그래서 생략할 수가 없습니다. 자, that절 한번 볼게요. That will change your life. 뭐 할 수 있는, 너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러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용기가 필요하다. 그쵸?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 본인의 용기가 있어야 결정을 할 수가 있죠. 오케이. 됐나요? I was afraid. 나는 두려웠어. But 그러나 I took a chance. 자, take a chance 하면 나는 chance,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took, 가졌다, 취했다.
I truly hope. 나는 truly는 그냥 삽입 어구예요. 진정으로 I hope죠. 나는 진정으로 희망한다. that절을. 자, 그럼 hope 다음에 hope와 you 사이, 이 사이에는 뭐가 생략돼 있어요? That 생략이 되어 있죠. 음. 나 진정으로 희망하기를 you can find a dream. 뭐를 찾고, 꿈을 찾고, 그리고 pursue it. It은 dream이니까 그 꿈을 추구하고 and live it. 그것을 살기를 진정으로 희망한다. 선생님, live it. 그것을 산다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꿈을 살아? 꿈을 살아? 이게 무슨 말이죠? 꿈을 실현한다 라고 해석하면 좀 더 자연스럽겠죠? Live it up 이런 표현이었어요. Let's live it up 하면 야, 한번 잘 살아보세. 잘 즐겨보세. 이런 관용적인 표현으로 많이 쓰입니다. Let's live it up. Live it up. 여기다 live it up. up을 하나 더 붙이면 조금 더 뭐 즐기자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살다, 그 꿈을 실현하다, 그 꿈을 살다, 꿈에서 살다. 그쵸? 이루는 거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본문이 끝났네요. 자, 이제 본문이 다 끝났습니다. 마지막 문제 한번 볼게요. Question number six.
What do you need to make decisions that will change your life?
음, What do you need? 무엇이 필요한가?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decision 하기 위해서, 결정하기 위해서. 어떤 결정? That 이하한. That will change your life. 너의 삶을 바꿀 그런 decision, 결정을 하기 위해서 너는 무엇이 필요하죠? 뭐가 필요하댔어요? 그, 음, 용기.
You need courage.
그쵸. Write down this answer on your textbook. 교과서에 답을 씁니다. 오케이. 됐나요? 예. 자, 그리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Think and talk. Has your dream ever changed? How has it changed?
음, 자, 여러분이 한번 어땠는지 생각을 해보세요. 음, Has your dream ever changed? 너의 꿈이 ever changed? 바뀌었나요? 바뀐 적이 있나요? How has it changed? 그것이 어떻게 바뀌었나요? 꿈이 정말 어렸을 때 유치원 때부터 지금까지 나는 한 번도 바뀐 적이 없다. 사실은 오히려 그런 사람이 좀 드물죠. 굉장히 한 열 번은, 열두 번은 더 바뀐 사람이 있고 나는 꿈이 한 번도 있은 적이 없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음, 괜찮아요. 자, 본인의 상태를 한번 쓰는데 어, 나는 어렸을 때는 뭐 화가가 되고 싶었는데 또는 나는 어렸을 때는 아이돌 스타가 되고 싶었는데 지금은 뭐 선생님이 되고 싶다. 지금은 과학자가 되고 싶다. 이렇게 정답을 쓰면 되겠죠. 그럼 내가 어렸을 때 나는 어, 화가가 되고 싶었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쵸? 뭐뭐 할 때 when I was young. 음흠. 나는 I wanted to be a painter. But 그러나 이제 내 꿈은 뭐 과학자입니다. 라고 한다면 but now my dream is to be a scientist. 이렇게 해보면 되겠죠.
When I was young, I wanted to be a painter, but now my dream is to be a scientist.
자, 요거를 그대로 똑같이 쓰는 게 아니에요. 교과서에. 어떻게 쓰면 돼요? 여기 painter 부분을 다른 걸로 바꾸고 본인이 원했던 거, 그리고 여기 a scientist 부분을 현재 꿈이 무엇인지 그걸로 바꾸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본문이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